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다들 움츠러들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제는 조금씩 일상을 회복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또 답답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모처럼 여행 한번 나왔습니다. 조심스럽게 다닐까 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그동안 좀 가보고 싶었던 함양이 그렇게 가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함양을 한번 다녀올까 싶습니다. 근데 마음 먹고 출발하는데 비가 왔어요. 오후에는 비가 갠다 그랬는데 지금도 잠시 그쳤고요. 오후에는 이제 비가 개겠죠. 아유, 출발이 좋아야 되는데. 그럼 조심스럽게 한번 가볼게요. 함양은 제가 예전에 지리산 둘레길 돌 때 버스 타고 오면서 잠깐 한번 들른 적이 있어요. 시내만 잠깐 한번 들렀는데, 그때 되게 뭐랄까 좀 포근하고 좀 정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게 됐는데, 여기는 이제 눈이 오네. 휴게소에서 기름 좀 넣고 갑니다. 이렇게 눈은 생각 못 했는데 기름 넣어야겠다. 어휴, 우리 동네하고 날씨가 아주 다르다. 어휴, 여기 꽤 춥네. 눈도 오고, 꽤 춥다. 함양 다 왔습니다. 날씨는 뭐 여전히 좋진 않고요. 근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점심인데, 함양. 여기가 이제 함평 시내인데요. 블로그 보니까 터미널 옆에 국수집이 좀 맛있게 보여서 좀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요. 여기인데 터미널 근처라서 찾기는 어렵지 않네요. 어우, 정말 맛있게 너무 잘 먹었어요. 정말 맛있고요. 사장님이 무척 친절하시네요. 근데 특이한 건 손님들도 친절해, 공손해요. 친절해요. 다시 차로 가고 있는데요. 이제 밥 먹었으니까 커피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 커피가 또 땡기네. 카페 왔습니다. 이 카페 외관이 굉장히 커피가 맛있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되는데요. 커피가 맛있게 보이는 외관 들어갑니다.
독특하네. 주문했던 곳이고요. 요 계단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굉장히 높네. 근데 손님이 왜 없지? 카페라떼입니다. 근데 종이컵이라서 살짝 아쉽네. 어우, 카페는 되게 좋아 보여요. 아까 그 계단 위에 있는 곳에 앉으려고 했는데 쑥스러워서 못 올라갔어요. 커피 맛 좀 봐야겠다. 마스크 벗고. 괜찮은데? 여기서 좀 쉬었다 갈게요. 쉬었다가 상림공원 갈 거예요. 저는 이번에 함양을 세 군데를 이렇게 보고 싶어서 왔거든요. 카페에서 나왔습니다. 혼자 앉아 있으려니까 오래 앉아 있지도 못하겠네요. 근데 여기가 맞나? 주차장이 여기라고 안내했는데 생각했던 그런 공원 입구가 아닌데? 일단 블로그에 보니까 상림공원이 무척 이쁘더라고요. 저기 큰 종도 보이고 그러네요. 이쪽으로 내려가나? 아, 이 다리를 건너야지 상림공원인 것 같아요. 저기에 상림이라고 살짝 보이더라고요. 요 계곡. 멋진 계곡. 아, 그래, 내가 여기를 봤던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상림공원이구나. 아, 이쪽에 나무숲도 이쁘고. 아, 내가 이쪽을 블로그에서 여기를 봤던 것 같아요. 이쁘더라고. 아, 나무들도 멋진데? 이제 곧 봄 시작이라서 그런지 나무 잎사귀는 없는데, 그래도 멋지네. 시내에 이렇게 멋진 공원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 여기 나무 숲이 있잖아요. 여기 나무가 멋지잖아요. 여긴 산책로. 그리고 바로 여기에는 또 계곡이 멋지고. 아, 여기 좋다. 다리랑 저도 산책길을 좀 걸어보렵니다. 운동도 해야 되고.
여긴 말 그대로 숲공원이네요. 숲공원. 저기 큰 그네도 있어요. 발 씻는 곳도 있네. 발 씻는 곳 치고는 굉장히 멋지다. 운치 있네. 아, 좋다. 이 숲길 끝에 뭐 물레방아라고 있는 것 같던데, 물레방아도 궁금도 하고 끝까지 한번 운동 삼아 갔다 와봐야겠다. 이거야, 이거. 야, 이건 또 웬 개울이야? 뭔가 또 원시림 같기도 또 하고 그렇다. 아, 여기가 물레방아구나. 여기가 상림공원 이제 끝지점인 것 같아요. 물레방아가 잘 돈다. 물레방아가 이게 정말 물로만 이렇게 잘 도나? 너무 잘 도는데? 저는 이제 상림공원 끝까지 왔고요. 다시 이제 돌아갈 텐데, 상림공원이 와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크고 기대했던 것보다 아주 좋았어요. 아, 여기 꼭 올만하네요. 이제 용추폭포 밑에까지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날씨가 여기 좀 눈이 좀 내리는 것 같아요. 올라오는 길에 보니까, 근데 여기서 또 한참 또 걸어가야 돼요. 여기 차 가지고 올 수 있는데 길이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차는 그냥 밑에다 주차했어요. 차 가지고 올라올 걸. 길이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는데. 이게 폭포인가? 아, 이게 폭포구나. 밑에 물 깊숙한 거 봐. 이쪽 저 내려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가 봐야겠다. 야, 근데 왜 여기에 사람이 한 명도 없지? 이 정도면 오늘 같은 날 사람이 좀 얼만한데? 어우, 물이 무섭다. 오우, 깜짝이야.
이곳은 물놀이 금지구역입니다.
어우, 깜짝이야.
익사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위험지역이오니 절대로 물놀이를 하지 맙시다.
아이, 깜짝이야. 아, 물놀이 안 해요. 아, 놀래라. 그래도 잔뜩 겁먹고 있었는데, 아유,
이곳은 물놀이 금지구역입니다.
아유, 장엄하네요. 물이 굉장히 깊을 것 같은데, 물 색깔이, 어우, 어우, 무섭다.
잘 봤으니까 돌아갑시다. 근데 좀 으시시하다. 다시 차 있는 곳으로 내려갑니다. 용추폭포 잘 보고 아무도 없고. 야, 이런 데서 멧돼지 한 마리 나오면, 야, 이거 어떡하지? 나는 산에 다니다가 멧돼지도 잘 만나는데. 용추폭포 바로 아래에 꺽지소가 있습니다. 꺽지소. 카페하고 산장 옆에 나 있는 길인데 이게 사유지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밖에 볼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아, 이게 꺽지소입니다. 꺽지소. 소는 밀양에 가면 호박소가 있는데 그거 정말 너무 예뻐요. 밀양의 호박소. 이런데 꼭 개가 튀어나올 각인데. 아유, 이게 또 개가 이런데 꼭 개가 나와요. 가지고 막 바지 찢고. 여기는 개는 안 보이네요. 막 짖고 난리일 텐데.